네, 삼십팔 번입니다. 문장 넣기요. 네, 문장 넣기, 문장 삽입 문제. 은근 까다로워하는 학생들이 많죠. 네, 여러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머릿속에 좀 드- 넣고 이게 출발을 해야겠지만 기본적으로 이것도 글을 되게 착실하게 읽어줘야 돼요. 아, 특히 맨 처음에 요 네모칸, 요 안을 여기를 좀 잘 봐놔야 어, 유리합니다. As long as 뭐뭐 하는 한이죠. As long as you do not run out of copy. Run out of가 뭐예요? 다, 다 써버리는 거죠. Run out of something. 뭐뭐를 다 써버리다. Run out of something. 다 써버리다. 꼭 우리 그 어휘라든가 이런 어떤 문형 혹은 숙어 이런 걸 외울 때는 진짜 그냥 입에 붙도록 자기한테 익숙한 말로 바꿔서 외워놔야 돼요. 음, 그게 너무 뭐 사전적으로 어떤 어려운 말 이런 걸로 외우지 말고 일상에서 본인이 쓰는 말 그거를 좀 쓰셔야 됩니다. Run out of가 뭘까? 이- 이걸 한 다음에 제대로 해석돼 있는 다른 선생님들의 뭐 그거나 아니면 뭐 책의 해설지를 보고도 그냥 그대로 외우려고 하지 말고 그거를 어떻게 하면 좀 쉽게 내 것으로 만들까? 내가 평소에 쓰는 말투 요거 생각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그렇게 바꿔서 다 항상 외워두세요. 제가 어떻게 하던 그거는 뭐 제가 쓰는 말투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음, 그거 그대로 했다가는 조금 또 어색할 수도 있거든요. 또 안 외워질 수도 있어요, 사실. 자, 그러니까 자기 것으로, 본인의 것으로 좀 만드는 작업 필요합니다. 자, as long as you, as long as you do not run out of copies. 네가 카피를 다 써버리지 않는 한 before completing this process. 이 과정을 다 끝마치기 전에 카피를 다 써버리지 않는 한 you will know that 너는 안다. You have a sufficient number to go around. Go around 돌리 go around죠? 이렇게 주변으로 갈 수 있는 go around 할 수 있는 어, 충분한 숫자를 가지고 있음을. 어, 그게 무슨 뜻일까요? To go around 할 수 있는 숫자를 갖고 있으면 여기도 조금 무슨 뜻인지 이해가 안 되죠? 이해가 안 되죠? 안 되는 상태에서 이게 이해될 수 있는 상황이 앞에 나왔을 거예요. 나오면 이제 비로소 얘가 아, 아, 이걸 go around 하는 거구나. Go around 한다는 게 대체 뭘 go around 한다는 건지 도- 주변을 돌아다닌다는 건지 돌아다니는 숫자 그게 뭐야? 근데 그거를 숫자를 가질 수 있다? 뭘, 뭘 갖지? 애매하잖아요, 지금. 아마도 카피랑 관련돼 있을 것 같긴 한데요. 그죠? 그래도 요 정확한 상황을 좀 알 수 있으려면 맥락을, 문맥을 봐야 돼요. 그럼 그 문맥이 충분히 준비가 된 다음에야 얘가 등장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얘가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해석이 정확히 안 돼요. 좋은 겁니다. 그게 해석이 정확히 되는 그 자리, 되게 만드는 그 자리에 넣는 거. 그게 답이, 답을 찾는 거니까요. 그죠? 자, 그래서 뭐 이제 일단 뭐 카피를 뭐 이렇게 써버린다 하고 이 과정, 아, 지금 요런 것도 중요해요. This process. 이 과정을 끝마치기 전에 이렇게 하는데 이 과정이 뭔지가 앞에 그 과정이 소개가 다 되어 있어야 돼요. 그죠? 그러면 너는 어, 이를 충분한 숫자를 갖고 있음을 안다. 충분한 숫자를 갖고 있다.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흘러가겠죠. 자, 그럼 요거를 너는 뭘 하는 중이고, 카피는 또 뭐고, 그죠? 숫자는 또 뭐고, go around는 뭘 한다는 얘긴지 이런 걸 알아들을 수 있도록 어, 하는 그 맥락을 찾아내야지 이렇게 마음먹고 읽으시면 됩니다. We sometimes, 우리는 때로는 solve number problems, 아, number problem을 숫자 문제를 해결합니다. Almost without realizing it. 그것을 인식하지도 않은 채로, 거의 그것을 인식하지도 않은 채로 어, 숫자 문제를 해결합니다. 오, 숫자 문제 해결, 숫자 문제 해결인데 그거를 이가 인식도 안 하고 해결하는 거 그런 거입니다. 예를 들어, 아, 예를 들어, 요, 요거에 예를 들겠죠. Suppose, 생각해봐. You, 이제 you 등장합니다. You are conducting a meeting. 네가 이제 좀 이제 어, 회의를 주재할 건데, you wanna ensure that 요걸 확실히 좀 하고 싶어요. Everyone there, 거기 있는 모두가 has a copy of the agenda. 그 안건이 적혀 있는 카피본을, 프린트물을 어, 다 가질 수 있도록 하기를 원해요. 아, 이거 이거 카피, 여기 카피 뭔지 알았죠? 이건 you는 회사 다니는 사람이고요. 회의 주재하는 사람이에요. 거기에 회의에 안건들이 있죠. 어젠다, 안건. 자, 회의 안건들을 이렇게 딱 정리해 놓은 카피본을, 이게 종이를, 프린트물을, 그죠? 그 모두한테 나눠주고 싶은 거예요. 아, 지금 그런 상황이네요. 그죠? 자, 일단은 일 번에는 뭐 들어갈 수 없고요. 자, 이런 상황입니다. You can deal with this by labeling each copy. 자, 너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By 이렇게 해서 해결할 수 있어요. 각, 각 카피본에 labeling, 딱지를 붙이는 겁니다. Of the handout. 어, handout이 이제 유인물이에요. 여기 유인물. 요 프린트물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copy of the handout. 나눠주는 그 카피본. 즉, 요걸 통째로 유인물 혹은 뭐 프린트물 이러면 됩니다. 그 각 프린트물에 레, 라벨을 붙이는 거예요. In turn with the initials of each of those present. In turn with the initials of each of those present. 이게 뭘까요? Initial. 이니셜이 뭐예요? 사람 그 이름의 첫 글자죠. Each of those present. 참석하는, 자, present가 존재한다, 현재 뭐 이런 말도 있는데 those present 이름 뭐예요? 참석하는 사람. 참석자 이러면 돼요. Those present. 참석자 각각의 이니셜을 in turn with 요 그거를 돌려가면서 거기다가 번갈아 가며 적는 거지. 그러니까 오, 그 카피본 하나하나에다가 뭐 제임스, 어, 마크, 그죠? 에이미 이렇게 어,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걸 붙인다는 거죠. 어. 어, 이런 식으로 거기에다가 그, 그 참가자의 이니셜을 싹 돌려서 어, 붙여 놓으면 어, 그, 그, 요 레, 레이블 그걸로 해서 이름을 붙여 놓으면 요거를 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다. 아, 그렇죠. 지금 모두에게 요걸 나눠 주는데 어, 이거를 붙여서 해결하죠. 아까 보니까 이제 어, 숫자 문제를 해결할 건데 숫자 문제를 숫자를 인식하지도 않고 해결한다고 했으니까 여기로 보면 지금 숫자가 안 들어가죠. 지금 숫자로 하나, 둘, 셋, 넷, 일곱 명이 하니까 일곱 개의 handout을 준비해야지 이게 아니고 그냥 거기다가 이 이니셜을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놓는 거예요. Labeling 써놓는 거예요. You have then, 그러면 너는 then solve this problem, 이 문제를 해결한다. Without resorting to arithmetic and without explicit counting. Arithmetic이 뭐냐면 아, 산수입니다. 산수의 arithmetic, arithmetic 그 산수의 산수 그 수학 중에서도 좀 수세기 그런 거 있죠. 그런 거입니다. 아, 그런 거에 resort to 의존하다. resort to something. 수학의 산수에 의존하지 않고도 또한 어, 드러나는 노골적인 counting에 의존하지 않고도. 의존한다는 말은 없네요, 여기는. 네. 노골적인 수세기를 않고도 안 하고도 문제를 해결했다. 바로 그럼 요, 문, 요 말이 바로 여기서 말한 요거 그대로 나온 거죠. 그럼 여기에 대한 해결책이 다 나왔죠. 그죠? 그죠? 어, 네. 그럼 여기에다가 이름만 해결하면 끝난다는데, 끝나, 자, 여기서 조금 저는 어색하다고 보거든요. 여기서 일로 넘어갈 때. 뭐가 어색하냐면, 카피본을, 어, 이름을 적으라고만 해놓고, 그럼 문제가 다 해결됐다고 했는데, 숫자 안 세고 문제가 해결됐다고 했는데, 아, 이게 이름만 써가지고 뭐 어떻게 한다는 얘기 없이 그냥 이름만 쓰면 문제가 해결됐노라. 그, 그거 이니셜만 적어 놓으면 문제가 해결됐노라 하는 게 어색해요. 그죠? 그 사이에 뭔가 빠져 있어요. 아니나 다를까 여기 보면 여기에 보면 네가 이 카피를 이 과정을 끝마치기 전까지 카피가 남아있기만 하면, 그러니까 다 써버리지 않, 않기만 하면, 다 써버리지 않기만 하면, 즉 남아있기만 하면 어, 여기 나는 충분한 숫자를 갖고 있구나. 이 여기서 말한 충분한 숫자가 뭐예요? A sufficient number, 충분한 숫자의 뭐예요? Copy, handout 이거죠. 유인물이 충분히 있다. To go around가 뭐예요? 그러면 나눠주는 거였네요. 이거 돌리는 거였네요. 아, 나눠줄 참가자에게 나눠줄 충분한 숫자를 가지고 있다. 이거 해석되죠? 지금 여기다 넣으니까, 그지? 이 삼 번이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네모칸을 읽을 때 이게 뭔가 말이 이게 딱 매끄럽게 해석이 안 되잖아요. 그죠? 매끄럽게 해석이 안 되면 아까 뭐라 그랬어요? 오히려 좋아. 매끄럽게 해석이 안 되는 거 오히려 좋아. 매끄럽게 해석이 되는 그 부분을 찾아라는 얘기야. 여기죠. 여기다 넣으니까 이제 매끄럽게 해석이 되잖아요. 맞죠? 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지금 아실 겁니다. 이렇게 해놓고 나서야 너는 그러면 이거를 수학에 기대지 않고 수세기에 기대지 않고 문제 해결을 한 거다. 끝. 여기서 해결이 되죠. 자, 나머지가 뭐 너무 긴데 한번 뭐 그래도 읽긴 하겠습니다. There are numbers that work for us here all the same and they allow precise comparison of one collection with another. 자, 이런 숫자들이 있습니다. At work for us. 우리, 우리에게 어, 이게 일이 작동이 되어지는 숫자들이 존재합니다. 여기에는 같은 숫자예요. All the same.
같은 숫자가 존재해요. 그 뭐냐? 아, they allow, 걔네들은 그래서 they allow precise comparison, 정확한 비교가 가능해져요. One collection을 다른 컬렉션하고. 자, 이 콜렉션이 집합이죠. 집중, 집합이죠. 집합. 우리 수학에서 말하는 그 집합 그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한 집합을 다른 집합하고 정확히 비교할 수가 있다. 비교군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작업할 때 쓸 수 있는 숫자가 완전히 같은 숫자가 존재한다. 그거는 뭐냐면 우리에게 필요한 유인물하고 우리의 피, 우리가 필요로 하는 유인물하고 참가자의 숫자, 이 두 집합이 정확히 일치하죠. 정확한 비교가 가능하죠. Even though the numbers that make up the collection could have entirely different characters. 얘네들 비록 이 숫자들, 그러니까 이 집합을 구성하고 있는, 아, 숫자가 아니네요. 넘버가 아니라 멤버네요. 자, 이 집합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들은, 멤버들은, 어, 집합에 있는 그 원소들은 could have entirely 완전 다른 특징을 갖고 있지만 as is the case here, 여기의 케이스처럼 말입니다. Where 어, one set is collection of people. 요 좀 아까 그 예에서 생각해 보면 한 집합은 인간의 집합이고, 그죠? 다른 집합은 종이 종이 piece의, 그죠? Piece of paper의 집합이고, 그죠? 어, 그런 거죠. 자, 그렇게 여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요 사 번 문장은요. 어, 이 그러니까 여기 for example 여기서부터 요 삼 번에 요거 네모 놓고 여기까지 한 얘기, 여기까지 한 이 예를 가지고 총 총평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죠? 아주 좋은 문장이네요. 네, 요 길고 쫙 이렇게 보면은 아, 복잡하다 그러실 텐데 지금 차근차근 앞에서 먹어가니까 어, 충분히 납득이 되죠? 별거 아니죠? 좀 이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문장은. 자, what numbers allow, uh, what numbers allow us to do? 어, 숫자가 우리에게 하도록 하는 것은, 하도록 허락해 주는 것은 is to compare the relative size of one set with another. 한 세트와 다른 세트의 상대적 크기를 비교하도록 해주는 것이다. 이게 숫자가 하는 일이다. 그죠? 숫자가 우리에게 해주는 일이다. 어, 숫자의 의미, 숫자가 필요한 의미까지 여기까지 총평이 딱 나오네요. 자, 그러면은 요 이 사 번이나 오 번 자리에 you가 일단 등장해서 뭘 할 일이 없겠죠. 여기서 counting해서 일이 끝나지. 그죠? 여기서 끝나지. 사 번, 오 번에다가 you 가지고 뭐 할 일이 없다는 게 또 증명이 됐습니다. 그죠? 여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걸 뭘 나눠주고 이런 과정 같은 게 설명이 벌써 이 과정은 labeling each copy of the handout in turn with the initials of each of those present. 요 장면이란 말이죠. 요게 바로 이 과정이에요. 이 과정. 네, 그래서 뭐 정답이 삼 번인 거 너무 명, 명확하고요. 아까 이미 균형이, 규명이 됐죠.
사 번 문장 요게 여섯 줄이나 되는 긴 문장이니까 요거 한 번만 다시 한번 볼게요. 요거는 좀 이제 뜻 말고 문장 구조만 좀 이렇게 따져보겠습니다. There are 동사 여기 있고요. Numbers at work for us. 우리한테 우리를 위해 at work 할 수 있는 만한 이 일할 때 일에 있는 작업할 만한 숫자가 여기 존재한다. Numbers, 숫자들이 존재한다. All the same. 어, here 여기에 존재한다. All the same. 완전 똑같은, 그죠? 모두가 똑같은 숫자가 존재한다. 숫자들이 존재한다는 말입니다. There are numbers that work for us here, all the same. And 그리고 이렇게 잘랐어요. And 자른 다음에 they 그리고 그 숫자들은, 그죠? 그 숫자들은 allow 동사 여기 나오고요. Allow가 어, 보통 to부정사를 데리고 나오는데 여기서는 to부정사를 데리고 나오지 않고 그냥 명사 어, 목적어만 딱 데리고 나왔습니다. Precise comparison을 가능하게 해준다. 어, 근데 요 precise comparison을 뭐와 뭐의 comparison인지를 밝히기 위해 전치사 of가 붙어서 이렇게 나왔고요. 그 of 안에 one collection with another 이렇게 얘의 한 집합을 얘에다가 비교하는 정확한 비교, 그런 비교가 가능하게끔 만들어준다고 해서 comparison이라는 애가 of라는 전치사도 데리고 오고요. with라는 전치사도 데리고 와요. 그래서 얘네 둘의 관계가 규명이 됩니다. 이와 같이. 자, 그런 다음에 그 뒤에다가 even though 접속사를 붙였습니다. 접속사 절은 어디까지냐면요. 일단 여기까지예요. Members 한 다음에 여기 또 이제 관계대명사로 이렇게 나가죠. That make up the collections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관계대명사로 얘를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얘가 주어고요. Could have entirely different characters, 여기 entirely different character가 목적어죠, 그죠? 이렇게 even though 절이 여기까지 있습니다. 그 다음에 as is the case here 하면서 여기 또 접속사 as가 붙었죠. 접속사 as는요. 어, <coughs> 주어가 같은 걸 쓸 거면 주어도 해석 어, 없어도 되고요. 음? 주어가 없어도 되고요. 또 뭐, 뭐 주어는 있어도 뭐 뒤에 뒤에 할 말이 다 똑같으면 이렇게 대동사 나오면서 어, 그냥 다 그 생략시켜 버려도 되고요. 어, 생략, 도치, 뭐 얼마든지 일어나는 그런 아주 변칙적인 문법을 많이 구사하는 게 바로 as와 than입니다. T H A N, than. 걔네들이 그렇습니다. 근데 as is the case here. 여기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이런 뜻이에요. 여기에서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어, 뭐 something, 뭐 it is the case. 그러면 그것은 사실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것은 사실이다 이런 뜻이라서 이게 여기에서는 여기에서 사실인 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그냥 저는 그냥 딱 감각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정도가 그냥 맞을 것 같습니다. 뭐 의미상 뭐 크게 다를 바가 없어서 그렇게 생각하시고 하나 저렇게 하나 어, 상관없어요. 너무 문법이라고 우리가 무슨 법을 지키자는 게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우리의 이해를 우리가 요 기- 글을 읽어가는데 이해가 되도록 하는 그 한도 내에서 하는 거예요. 그죠? 자, 근데 요 경우 as is the case here 여기에서와 마찬가지로 해놓고서는 이 경우 여기에서의 경우를 where 이 경우에서는 하면서 where 하면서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 이렇게 딱 붙인 거예요. 요 경우에다가. 이런 걸 관계부사라고 하죠. 그죠? 요 관계부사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그런 거 그냥 생각 어, 관계부사 이런 거 저는 나눠보라고 잘 안 합니다. 그냥 이거는 별 이래요. 어, 별 하나 붙여놓고 one set 한 세트는 is a collection of people 사람 집합이며 반면에 또 한 세트는 the other는 consist of. 자, 그러면 이제 while로 또 여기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where 안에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where 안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그 안에 while로 이렇게 또 갈라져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one set is a collection of people while the other consists of piece of paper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V라고 내가 표시한 게 제가 표시한 게 다 동사에 해당하는 건데 V가 하나씩 들어있는 건 다 절이잖아요. 그죠? 이 절이 몇 개야 지금? 하나, 둘, 어, 어 일단 셋, 넷, 뭐 다섯, 어, 여기도 있으니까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의 절이 막 섞여진, 뒤섞여 있는. 그죠? 아, 다 해놓고 나니까 복잡했다. 그죠? <laughs> 네, 이런 정도 문법, 어, 문장 구조를 이렇게 분석해 놓고 나면요. 어, 내신 공부하실 때 여러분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나면, 아, 여기 만약에, 어, 시험 문제에 여기에 뭐 이렇게 that이 안 나오고 여기에 뭐 what이 나왔다. 그럼, 어, what make up, 어, 일단, 어, 맞을 것 같은데 what이, 어, 여기 선행사가 있으니까 얘는 what은 해당하지 않는다 그러고 틀렸다고 하고, 이렇게 골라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 얘를 분석을 잘 해놓으면 얘를 변칙적으로 냈을 때 알아볼 수 있는 힘이 좀 있을 것이다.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알아볼 수 있다. 이런, 이런, 이런 논리예요. 그 이상의 약간 진짜 되게 선생님이 신박하고 변칙적으로 냈을 때는 어떡하냐? 어, 실력껏 하는 거죠. 네. <laughs> 실력껏 하는 겁니다. 뭐, 마음을 편하게 먹으면 다 보입니다. 그런 게. 마음을 편안하게 안 먹고, 어, 두려워하고 있으면 오히려 그게 쉬운 것도 안 보여요. 여러분들 마음 편하게 좀 힘 딱 빼고 지금 이렇게 해보듯이 천천히 이렇게 문장 구조 분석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하다 보면 아, 이게 이렇게 됐고, 아, 이게 이렇게 됐구나 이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한 번씩 저도 지금 수능 해설에 수능식 해설에 어, 중점을 둬서 저는 할 겁니다. 그 이 강의는 그래도 가끔 가다가 이렇게 분석은 가끔 해줄게요. 어, 요건 거 필요, 요거는 최대한 이제 하여튼 어, 수능식 분석은 끝낸 다음에 나중에 뒤에다가 몰아서 좀 넣을 테니까 어, 이거 뭐 듣기 싫은 분들은 필요 없다. 나는 수능만 볼 거야. 나 정시야. 이런 사람들은 이런 거 안 봐도 돼요. 이런 거 안 봐도 되고 어, 정시라도 나 좀 언어 좀 전공해 보고 싶어. 영어과를 좀 가고 싶어. 아, 이런 분들, 아니 영어 아니더라도 나는 서영어과 서양어과를 좀 가고 싶어. 이런 분들. 그런 분들이 계시면 조금 어, 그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도 서양어를 전공했기 때문에 어, 저 독일어를 일 전공으로 전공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 영어하고 독일어에 또 비슷한 점이 많아요. 그래서 요 꽤 도움이 됩니다. 영어를 분석하는 게 독일어에도 도움이 되고 독일어 분석을 많이 해본 게 또 영어 분석에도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어, 여러 가지 어, 여러분이 뭘 꿈꾸고 있던 도움이 좀 될 것 같다. 이런 사람이면 이런 분이면 한번 한번 도전해 이런 것도 한번 들어보시고요. 어, 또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또 얼마든지 댓글 달아주십시오. 시청 감사합니다.